시험 문제도 잘 나오고 학생들도 질문을 겁나 하는 극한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무한대로 가고 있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빼기 gx가 2라는 숫자로 수렴할 때 요놈의 극한값을 구하란 그런 문제야. 일단 너희들도 잘 알다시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2 이놈의 극한값은 얼마지? 뭘 얼마야? 0이지. 무한대분의 숫자 형태니까 당연히 0으로 수렴하겠지? 자, 그럼 얘가 지금 2로 수렴하고 있지. 이 fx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죠. 그럼 이거는 엄청난 시그널이야. 이 수렴하는 놈을 무한대로 가는 fx로 나누는 어마무시한 시그널이라고. 다시 한번 얘기할게. 수렴하는 놈이 있어. 무한대로 가는 놈이 있어. 그러면 이 수렴하는 이 새끼를 무한대로 가는 fx로 나누는 엄청난 시그널이라고. 즉 무슨 말이냐면 fx 빼기 gx를 무한대로 가는 fx로 나누는 엄청난 시그널이라고. 그리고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얘 어디로 가? 무한대로 가겠지. 얘 어디로 가? 2라는 숫자로 수렴하겠잖아. 그럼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어디로 가? 0으로 가겠지. 그치? 그럼 요렇게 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렇게 보면 1이고 요렇게 보면 어떻게 돼? Fx분의 gx가 되고 요 극한값이 얼마야? 0이 되겠지. 그러면 요 fx분의 gx의 극한값은 얼마일까요? 뭐 얼마야? 1 빼기 1이 0이니까 당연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는 당연히 1로 가겠지. 여기까지 풀면 끝난 거야. 지금 우리는 이 수렴하는 보석과 같은 존재를 찾았다고. 그치? 맞지? 즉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가 1로 수렴한단 말이야. 그 말인 즉슨 이놈을 요 fx분의 gx꼴로 다시 한번 재구성하라는 얘기야. 다시 한번 얘기할게. 수렴하는 fx분의 gx, 즉 이 보석과도 같은 존재로 주어진 문제를 재구성해보라는 얘기야. 즉 얘를 fx분의 gx꼴로 만들어보라는 얘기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뭘 어떻게 해? 분모 분자를 fx로 나누면 되겠지. 나눠볼까? 그럼 얘 2 되고 빼기 3배의 fx분의 gx가 되고, 자, 분모 분자를 fx 나눈 거야. 그러면 이거 fx 나누면 얼마 돼? 1 되고 요거 나누면 fx분의 gx가 되겠지. 즉 내가 수렴하는 이 보석과 같은 존재, 요 놈을 만드는 그 순간 나머지 놈들도 반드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. 따라서 각각의 limit가 이렇게 쳐들어간다고. 됐어? 자, 그러면 2 빼기 3 곱하기 1이야. 그럼 2 빼기 3이 되겠지. 또 얘는 1 더하기 1이죠? 따라와? 그럼 얘가 마 1분의 2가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야? 마이너스야. 마지막으로 한번 얘기하고 끝낼게. 수렴하는 놈이 있어. 무한대로 발산하는 놈이 있어. 강력한 시그널이야. 수렴하는 이 새끼를 무한대로 가는 놈으로 나누라고. 그럼 얼마야? 0이야.